근데 나는 이 사람이 왜 자꾸 돈이 새지?
어?
돈을 모으기가 힘든 사람 같아. 근데 이 사람의 돈은 굉장히 계속 흐르는 돈으로 들어와.
아, 그래요?
계속. 그러면은 내, 네 거가 아니라 너 어디 다 박아놓은 거 아니야?
오.
너 다 돌려놓은 거 아니야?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어.
아, 오.
그래갖고 뭔가 좀 뭐라 그럴까, 정체가 조금 애매모호한 사람이다.
그렇구나.
백종원 씨가 자기 자존심, 자기가 음식에 대해서 진심이 마음을 무시당했다는 거가 싫고, 너희들을 내가 진짜 얻는 거 없이 잘해줬다는 그거에 대해서 자존심을 상해서 그거를 찾고자 하는 거지 이익을 찾고자 하는 것 같지는 않아.
음, 음, 아,
근데 이 사람은 어, 돈을 두고 이, 남, 이 남자한테 돈은 그냥 흐르는 강물 같은 거라고 생각하거든. 얼마를 쓰던 또 채워지고 또 자기가 이제 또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선 몇십억 또 몇백억도 쓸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잖아.
음.
근데 이 백종원 씨가 음, 저는 억울하다고 좀 생각해요.